넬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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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넬로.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네띠입니다. 오늘은 구독자분들께 너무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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감사하는 마음에 나무타이쿤 아이템 나눔 이벤트 사 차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예! 자, 뭐, 뭐, 긴 말 할 필요 없죠. 자, 바로 어떤 걸 드리는지, 어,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? 넘어가. 자, 그러면 바로 가겠습니다. 자, 우선은 이, 이 썰매 트럭. 기호 일 번 썰매 트럭이고요. 이 번 매니 트럭, 삼 번 이 초콜릿 그 주머니 트럭, 어, 사 번이 눈알 트럭. 아, 이거 채팅 끌걸. 채팅 끄고. 자, 눈알 트럭, 그 다음에 파기 트럭, 파이어 기프트 트럭, 스쿱 트럭, 엔타 트럭. 이렇게 해서 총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 개, 일곱 트럭을 증정해 드릴 겁니다. 넘어가. 여, 이벤트는 어떻게 참가하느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네띠 채널 구독하시고요. 이 영상 좋아요 누르시고 댓글에 로블록스 닉네임 그리고 저에게 하고 싶은 말을 써주시면 됩니다. 참고로 당첨자 발표 영상은 사월 십육일 날 올라오며, 어, 이 일곱 가지 아이템이 다가 아니라 현재 많은 후원자분들이 후원을 해주시고 있기 때문에, 어, 후원자분들이 주신 후원 아이템까지 추가로 이렇게 드릴 겁니다. 어, 그 품목은 지금 현재 비공개고요. 추첨 영상 때 이렇게 추가해서 찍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. 많은 분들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들. 많이 참여해 주세요. 감사염.